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핸드 두 가지 테이크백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뒤로 빠져서 이제 테이크백을 해서 나오는 스윙이랑 옆으로 빠져서 이제 나오는 스윙이 있는데, TM이랑 이제 페더러를 이렇게 구분을 줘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TM 선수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웨스턴 쪽으로 그립을 잡아서 테이크백을 이렇게 빼게 되잖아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빼고 돌아서 나오는 lagging을 쓰고 있고, 이제 Eastern 그립의 이제 페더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빠져서 옆에서 이렇게 돌아 나오는 이 lagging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쨌든 선수들은 이걸 사용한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스윙 연습할 때 도움이 되니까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테이크백을 하시고 웨스턴이나 semi-western 그립을 잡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뒤로 테이크백을 빼게 될 거예요. 물론 이 western, semi-western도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이렇게 빼는 게 있고 이런 식으로 빼는 스윙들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 두 가지가 여기서 돌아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돌아가느냐 이 차이인데, 테이크백을 만약에 뒤로 이렇게 빼시잖아요. 이렇게 뺐을 때 얘 돌아가는 이 느낌은 여기서 반원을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반원을 그려서 여기서부터 그립에 힘을 풀었다가 순간적으로 잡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도는 이런 부분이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공을 밑에서 기다려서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순간적으로 돌아요. 공을 순간적으로 치게 되면. 물론 공을 살살 칠 때는 우리가 테이크백을 해서 이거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와야 돼요. 천천히. 근데 이제 빠르게 공을 칠 때는 여기서 돌아서 이게 나오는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보면 영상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먼저 빠지는, 이런 식으로 빠지는 영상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 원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느낌에서 스윙이 이렇게 했다가 뒤에서 이렇게 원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연습을 하실 때는 벽에 이제 라켓을 여기 11시 방향 부분에 대시고 몸을 어느 정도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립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semi-western 쪽이나 웨스턴 쪽으로 어느 정도 붙여서 팔꿈치가 살짝 구부려져 있게 만들고, 벽에 붙인 다음에 11시 방향을 대서 얘를 끝까지 댄 다음에 이쪽까지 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벽에 대주신 다음에 댔을 때 얘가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 각도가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세워진 각도가 아니라 얘가 살짝 떨어진 각도로, 그 다음에 몸을 돌려서 나오면 임팩트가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테이크백 이 뒤에 부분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스윙 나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Eastern 그립의 이제 페더러 같은 이런 스윙들은 느낌이 어떻냐면 테이크백을 하고 여기서 내렸다가 얘를 이렇게 돌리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힘을 풀었다가, 물론 천천히 칠 때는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제 스윙이 나오거든요. 연습을 하실 때는 옆으로 뺄 때는 이 팔꿈치가 이 뒤로 빠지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옆으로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에요. 팔꿈치가 걸려서. 뒤로 빠질 때는 몸을 조금 더 당겨주고, 옆으로 빠질 때는 허리는 고정시켜서 이 옆으로 당겨주는 느낌 이후에 라켓을 떨어뜨린 다음에 순간적으로 여기서는 이 돌아가는 느낌을 가지고 임팩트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lagging이 되는 거 보면 순간적으로 이 팔이 쳐서 이게 그립 꽉 잡고 있으면 이게 안 되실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립을 힘 어느 정도 풀고 있으면 팔꿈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 그립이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팔꿈치랑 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팔꿈치가 이제 쭉 나가는 게 아니라 나가고 임팩트를 앞으로 뻗어준다는 느낌을 하셔야 이게 하고 나서 이대로 가면은 면이 얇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번 쳐줘야 되니까 lagging을 만들고 앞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뭐 장단점이 제가 볼 때는 Eastern은 이제 테이크백 옆에서 나와서 빠르니까 어느 정도 힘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간결한 스윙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제 뒤로 빼는 거는 이제 오히려 힘을 더 받고, 이제 옛날에 이제 곤잘레스 같은 선수나 이런 그런 선수들을 보면 테이크백을 크게 해서 이제 힘을 더 받는 약간 그런 포핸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테이크백이 커지면 그만큼 이제 준비가 늦어지는데 선수들은 어느 정도 이제 오래 쳤으니까 그 자기만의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테이크백을 크게 하는 것도 괜찮고 테이크백을 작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제 동호인분들께서는 자기가 이제 원하는 스윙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